2023년 12월 7일 목요일 2023 하이서울기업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행사 시작 전 많은 분들이 포토타임과 더불어 네트워킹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이서울기업 인증사업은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혁신적인 서울에서 활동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서울이 인정하는 우수 중소기업 인증사업입니다. 행사장 내부도 많은 분들이 네트워킹을 진행하고 계셨고, 하이서울기업협회 협회장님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세계를 놀라게 한 우수기업의 성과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시 유망 중소기업, 하이서울기업의 우수 제품과 기술이 만들어낸 엄청난 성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성과 발표를 끝으로 1부 행사가 끝나고 2부 시작 전 서울시 오세훈 시장님이 방문하셨습니다. 서울시의 경제를 도모하고 중소기업과 힘을 합쳐 동행할 수 있는 약속의 자리. 서울시의 동행 그리고 약속이라는 슬로건에 딱 맞는 감동적인 축사였습니다. 축사가 끝나고 2023 비전 실천 활동상 시상이 진행되었습니다.
곧이어 오세훈 서울시장님, 김현우 서울경제진흥원 대표이사님, 김진석 하이서울기업협회 협회장님, 윤미옥 한국여성벤처기업협회 협회장님, 호이숙 하이서울기업협회 여성분과위원장님이 2024 비전 선포를 진행했습니다. 이후 우수기업 20개사를 대상으로 수출, 일자리 창출, 사회공헌, 동행기업 시상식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어 중견기업으로 성장하여 하이서울기업을 명예 졸업하는 기업들의 명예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김현우 서울경제진흥원 대표이사님의 말씀과 함께 하이서울 포럼에서 준비한 데이터로 사람을 행동하게 한다는 주제로 AI와 비즈니스의 미래에 대해 강연을 진행하며 특별한 인사이트를 전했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하이서울기업협회의 창립 10주년 기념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끝으로 만찬과 함께 경품 추첨과 네트워킹을 진행하며 2023 하이서울기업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